안녕하세요, 배트맨입니다. 토토가이드 주중판으로 인사드립니다. 바쁜 일상에 치여 경기 분석할 시간이 부족하신 분들, 처음이라 도전하기 어렵고 한폴락과 쓰나미로 고민하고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까지, 그래서 배트맨픽이 준비했습니다. 토토가이드 주중판. 정보는 곧 힘이고 이는 수익과 직결됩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매주 주중편 토토가이드 링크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토토가이드 주중편에서는 일정 안내, 경기 분석, 적중 결과, 결장 정보, 리그 순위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.